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10월 30일 주일입니다. 오늘 함께 큐티할 성경 본문은 사도행전 13장 6절에서 12절입니다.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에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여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계획을 정확한 때에 정확한 방법으로 이루고 계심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이 큰 일을 사람을 통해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교하게 세운 계획이지만 그것을 하나님께서 전격적으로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일을 맡기셔서 이루게 하시는 것입니다. 노아의 때에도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실 때 사람들과 동물들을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짓게 하셨습니다. 방주의 크기와 모양 그리고 구조를 정확히 노아에게 말씀해 주셔서 그가 그대로 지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얼마든지 방주가 만들어질 수 있고 그것을 통해 사람과 동물을 구하실 수 있었지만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를 짓게 하셨습니다. 이 노아가 방주를 짓는 동안 하나님은 사람들의 죄를 참으셔야만 했습니다. 세상에 가득한 죄와 사람들이 생각하는 모든 악한 계획을 참고 견디셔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방주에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노아가 방주를 짓는데 100년 이상 걸렸습니다.
홍수가 있기 전 이 100년 동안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를 받았고 노아의 방주가 완성되었을 때 그들은 방주에 탈 기회가 있었습니다. 동물들이 방주로 나오는 것을 보면서 그들은 충분히 방주에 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사람들에게 심판을 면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땅과 하늘을 불사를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드셔서 그곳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새로운 몸을 입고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계획을 사람들과 함께 이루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 복음을 써놓으시고 천사들을 통해 사람들이 그 복음을 보고 믿게 하시면 모든 사람들이 이 복음을 듣게 하실 수도 있었겠지만 하나님은 사람들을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을 통해 한 사람 한 사람 복음을 듣고 각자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오도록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 복음이 전파된 지 지금 2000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닫으시듯 이 복음의 문을 닫을 때가 많이 가까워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사람들을 방방곡곡으로 보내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바나바와 사울을 세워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을 구브로 섬으로 보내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구브로 섬의 수도인 바보에 도착했을 때 유대인 거짓 선지자 바예수라고 하는 마술사 엘루마를 만났습니다. 그는 구브로 총독인 서기오 바울의 보좌관이었습니다. 총독은 바나바와 사울이 전하는 복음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거짓 선지자 마술사인 엘루마가 계속 방해를 했습니다. 그러자 바울이라고도 하는 이 사울이 성령에 충만하여서 그 마술사를 꾸짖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맹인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울에게 있는 믿음과 열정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이 사울을 바울이 되게 하셨습니다. 사울은 지금까지는 성령의 능력과 이적을 나타낸 적이 없었지만 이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난 것입니다. 이 일로 구브로 총독 서기오 바울은 바나바와 사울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일을 통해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서 전도여행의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바울에게 이런 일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 사람을 부르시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고 그 부르신 사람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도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러한 계획에 사람은 순종해야 합니다. 오직 순종하는 일이 사람의 몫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입니다. 그 일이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말씀이라면 순종하고 따르는 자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사용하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에게 일어난 변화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내 생각이 가장 중요했고 내가 원하는 것이 우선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은 후에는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시든지 주님의 뜻에 나를 맡기고 순종하는 자가 되는 것이 믿을 때와 믿지 않을 때의 가장 큰 차이일 것입니다. TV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는 성경을 읽고 날마다 나의 신앙일기를 쓰면서 믿음이 성장하도록 돕는 큐티 시간입니다.